잠시만 물 드세요. 괜찮아요.
아, 예.
야, 사실 뭐 감기를 걸리셨다고 했지만, 오, 근데 전혀 네, 더 좋은데요? 듣는 것보다 자주 좀 감기 좀 걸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래요?
목소리가 너무 이렇게 <laughs> 애절하게 들려서 우리 오랜만에 아임라이브 함께한 소감 어떠셨어요?
네. 아, 아임라이브 너무너무 좋은 프로그램 <laughs> 같아요. 노래할 때가 사실 이렇게 방송에서 노래할 때가 많지 않잖아요.
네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나오시는 분들도 너무 멋진 분들이셔서 제 회는 저만 나오는구나. 예, 아무튼 네, 너무 좋은 프로그램 같고, 예, 아임라이브에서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재차, 예, 영광이고 오늘 아주 예쁜 무대까지 감사드립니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예.
아, 저희가 더 영광인 게 사실 이게 보통의 주간이 아니고 사실 뭐 생일 주간처럼 입대 전 마지막 한 주간이 가장 금쪽 같고 소중한 한 주거든요.
네.
근데 그거를 저희 아임라이브에 내어주셨다는 게 이제 정확히 5일.
네네네. 네네.
이제 궁금한 게 이제 목, 금, 토, 일, 월 이렇게 어떻게 좀 보낼 예정이신지 궁금합니다.
네네. 아, 어제는 제가 또 작업하고 있는 노래 녹음을 했고요.
네. 아, 어제도 녹음을 하셨고.
그리고 어제 저녁에 합주를 했고 또 그리고 오늘은 아임라이브를 하러 왔고 내일은 단독 콘서트를 하고요.
네네. 네네. 맞아요. 1분 만에 전석 매진이 또 됐다고 단독 콘서트. 네.
아이, 작은 소극장이니까 예, 그래도 너무 감사드리고 금요일 날도 녹음이 있고요.
네. 네네. 금, 토, 일은.
그리고 토요일 날은 이사를 하고요.
아하.
방 빼야죠 이제. 예, 그러고 일요일쯤 되면 이제 그래도 촬영이 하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예.
아하. 토요일 2, 4, 일요일, 일요일. 일요일 전날에도. 와. 다음 주 월요일은 또 어떤 예정이?
다음 주 월요일은 입대입니다.
그러니까 <laughs> 입대 날 누구랑 같이 현장 논산에서 훈련을 받나요?
예. 예, 논산. 아, 이런 걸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, 근데?
네네. <laughs> 안 넘어오시네요, 역시.
<laughs>
네.
다 말한 것 같은.
<laughs> 아, 그럼요.
예.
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아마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 또 시청하신 분들이 1년 6개월 동안 계속 꾸준히 승우 씨 음악 들으면서 응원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저희 아임라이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자리해 주셔서 포토타임인데 저희는 특별히 오늘부터 새로 생긴 코너인데 릴스 타임이라고 여기 중앙에 딱 서주시면 여러분과 인사하면서 한 바퀴를 좀 돌아주시면 되거든요.
아, 예. 네네. 예, 예. 네네. 아, 네네.
360도 VR로 여러분들 다 스탠바이 준비해 주시고 올려주셔야 됩니다.
아, 네.
꼭 응원하면 여기 중앙에 딱 서셔서 여기를 스타트로 한번 쭉 돌면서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네.
네, 마이크 들어드릴게요. 두 바퀴입니다. 자, 하이 큐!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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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그렇죠, 그렇죠. 이렇게 느리게 움직일지 몰랐는데 좋습니다. 야, 한 분 한 분 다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. 네, 다 마지막 바퀴 갑니다.
자, 갑니다. 약간 승우 씨 혼자 놀이기구 탄 느낌인데요. 와서 <laughs> 느리게 흔들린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 실시간 라이브 시청하신 시청자분들도 계시거든요.
아, 그래요?
여기에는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 저희 시그니처 포즈거든요.
네. 네네.
아임라이브. 그리고 캡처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 보내주시면 또 선물을 드리니까 좋습니다.
I'm live. 아, 예.
네, 유승우와 함께 했습니다.
라이브. 예.
I'm live.
라이브.
여러분들 같이 좀 외쳐주시면 안 돼요? 자, I'm live.
아이.
아, 이거보다 국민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야겠다.
예. 아, 예.
그래도 건강하게 잘 다려 올리겠다고 그죠?
충성.
아, 저 해드릴게요. 자, 차렷 경례 충성 됐습니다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그리고 저기 위에 저희가 공중에 떠 있거든요. 저희가 드론은 저기 제작비가 없어서 그냥 수동으로 올라가 계세요.
네네.
저희 계단 타고.
진짜 인간 드론이구나.
네, <laughs> 인간 드론.
처음 보네요, 그거. 예.
여러분들도 함께 다 나오거든요. 우리 승우 씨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아임라이브 크게 외쳐주시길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이 나와요.
네.
우리 밴드 여러분들 다 같이 나와요. 저기 한번 위에 바라봐 주시고. 자, 오늘 유승우 씨와 함께 했습니다. 도심 속 음악 감상실 아임 라이브.
라이브!
제가 승우야 하면 잘 다녀와. 자, 해줘야 돼요. 이 힘이 되면 다 기억에 남습니다. 아, 마음이 아프지만. 자, 하나 둘.
저도 찍어주세요.
<laughs> 여기 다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요.
홍성준 씨, 저도 찍어주세요.
자, 갑니다. 이 벌쩍 들어야 돼요. 여기 와서 내가 들어줄게요. 옆에서 주세요. 자, 제가 유승우 하면 잘 다녀와. 자, 위에 보면서 맞춰서 입었어요.
오늘 이거 맞는데요, 옷이랑?
자, 하나 둘 셋. 승우야 잘 다녀와.
Thank you!
소리 질러.
우!
고맙습니다. 아마 훈련 받을 때 이 장면이 기억이 나실 거라 좀 마음 아프지만 그래도 다 또 한번 입대해서 다시 한번 남자로 태어나는 과정이니까요.
예. <laughs> 예.
함께 해주시고 마지막 끝으로 입대 전 생방송 마지막 라이브 같은데 그 감사해야 될 분에게 영상 편지 좀 부탁을 드리도록.
네. 네네. 감사해야 될 분이요? 사실, 예. 예, 수많은 형들이 입대 전에는 원래 엄청 놀다 가야 되는데 너 왜 그런 짓을 하냐고 <laughs> 그러기도 했는데 저한테는 이 아임 라이브가 어느 때보다 행복한 경험이어서 오늘 너무 감사했고 여러분, 한국 남자들 다 가는 건데요.
그렇죠.
늦게 가서 죄송하고 즐겁게 지내고 계십시오.
그럼요, 그럼요. 네네.
저를 잊지 마시고요.
네, 좋습니다. 그리고 1년 6개월 마주하게 될, 곧 마주하게 될 군 입대 선임 장병들께도 영상 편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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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? <laughs> 네.
<laughs> 우리 네, 바로 끝났잖아요.
그 다나까 써야 되잖아요, 그죠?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, 우리 승우.
네. 네.
좋습니다. 자, 끝으로 오늘 이렇게 현장에 찾아와 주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끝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이 이렇게 대중문화를 소비해 주셔서 <laughs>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일을 하는데, 아무튼 저도 좋은 음악을 많이 찾아 듣는, 네, 누군가의 팬이지만 오늘 뭐 저만을 보러 오신 건 아닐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제 음악 귀 기울여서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, 네, 뭐 사람으로나 음악가로서나 멋있게 잘 살 테니까 가끔 이렇게 주의 깊게 봐주십시오. 노래도 들어주고 공연도 <laughs> 바로 봐주고 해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우리 일요일까지 건강 꼭 잘 챙기시고요. 우리 다시 건강하게 마주할 유승우 씨를 기대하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승우 씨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